제부도에 왔습니다. 여기는 제부도 입구에 있는 워터워크입니다. 요렇게 내려가서 유리 전망대가 보이고 저 멀리는 해상 케이블이 보이네요. 멋있습니다. 여기는 제부도 해수욕장 제5 공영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엄청 큽니다. 요 앞에 해수욕장이 있고 매바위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차장을 나오면은 제부도 여행 스테이션이 있고 오른쪽에는 화장실하고 샤워장이 있습니다. 해수욕장 광장입니다. 오, 야, 멋있네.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많을 줄 알았더니 예상외로 사람이 한적합니다. 제부도 글씨 조형물이네요. 갯벌 체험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게 매바위입니다. 매바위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뜨겁습니다. 그러나 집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밖에 나오는 게 훨씬 활동적이고 좋은 것 같네요. 매바위에 왔습니다. 크긴 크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멋있습니다. 두 개의 바위가 서로 마주하고 있는 것이 멋집니다. 매바위 뒷면입니다. 여기 절개된 동굴이 하나 있네요. 어우, 이게 엄청 큽니다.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잘 못 느끼겠는데 실제로 보면은 엄청 큽니다. 바닥이 울퉁불퉁 해가지고 균형 잡기가 다소 지금 힘이 드네요.
멋집니다. 암석이 멋집니다. 오, 제부도 빨간 등대 앞에 왔습니다. 여기는 빨간 등대 앞 전용 주차장인데 장소가 협소해서 한 15대 정도밖에 주차를 못하네요. 제부도 빨간 등대입니다. 주위 바다 풍광하고 잘 어울립니다. 지금 만조 시간대가 가까워져 가지고 주위 바닷물이 꽉 들어찼네요. 제부도 제비꼬리길 해안산책로 입구에 와 있습니다. 제비꼬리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비꼬리를 닮았다고 해서 산책로 이름이 제비꼬리길입니다. 데크로 걸어가지고 나중에 숲길로 나오는 길인데 한 40-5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빨간 등대. 제비꼬리 해안 산책로를 걷고 있습니다. 날씨는 무덥지만은 바닷바람으로 몸은 시원합니다. 해변가 풍경은 뭐 굳이 딱히 뭐 특징을 내세울 건 없는 것 같네요. 햇살에 비춰지는 윤슬이 멋있습니다. 제비꼬리 전망대에 왔습니다.
전망대가 꽤 넓고 시야가 확 트였네요. 어이, 멋있다. 광활하다. 멋있네. 병풍바위입니다. 제비꼬리 산책로 끝지점에 왔습니다. 이 지점에는 바다 해식작용으로 생긴 절벽이 멋지게 되어 있네요. 멋있습니다. 제부도 해수욕장 전망입니다. 이제 제비꼬리 해안 산책로를 마치고 숲길로 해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숲길로 올라가는 계단 데크입니다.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경사도가 약간은 있네요. 노약자분들이 올라가기가 조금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저기 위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계단 중간에 전망대가 있네요. 쉼터가. 예, 쉼터에 왔습니다. 예. 어우, 바닷가가 전체가 다 내려다보는 벤치가 있는 쉼터네요. 바닷가 전망도 좋고 무엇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합니다. 숲길로 올라오니까는 바닷바람으로 엄청 시원하네요. 어우, 너무 시원합니다. 바닥이 소나무 솔잎이 떨어져 가지고 바닥도 걷는데 폭신폭신하니 더할 나위 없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해안 산책로를 걸어서 숲길로 원점 회귀하는 것이 영종도 하나개 해수욕장 해안 산책로와 비슷한 구조입니다.
나무숲 사이로 빨간 등대가 보이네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해안 산책로를 통해서 숲길로 해서 원점 회귀하는 거. 시간은 넉넉 잡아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전망대인 것 같습니다. 저기 멀리 탄도항 누에섬이 보이네요. 예, 저 밑에 빨간 등대가 보이고, 멋있습니다. 매바위에 다시 왔습니다. 4시간 전에 간조 때 여기를 왔었는데 지금은 만조가 돼가지고 매바위가 바닷물에 잠겼습니다. 밀물, 썰물에 대한 활동을 확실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색다른 느낌이네요. 매바위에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바닷물에 잠긴 매바위 모습입니다. 4시간 전까지만 해도 저 끝에 있는 매바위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만조로 바닷물에 완전히 잠겼습니다. 이게 이 모습이 카메라로 온전히 담길지 모르겠네요. 너무 멋있습니다. 바닷물에 잠긴 매바위. 바로 앞에까지 바닷물이 찰랑댑니다. 멋있습니다. 어이 봐. 카페가 아주 그냥 뭐 야외를 아주 멋있게 해놨네. 오래된 차도 갖다 놓고 집차도 있고. 전곡항에 왔습니다.
요트로 유명한 전곡항이죠. 전곡항에서 바라본 해상 케이블카 모습입니다. 제부도에서 바라볼 때하고는 또 다른 감상입니다. 규모가 엄청나네요. 여기는 마리나 요트 정박장입니다. 수많은 요트들이 정박해 있네요. 얼핏 봐도 비싼 요트도 보이고 1층짜리 요트들도 있고 돛단배 요트도 있고 종류가 다양합니다. 탄도항 바닷길에 왔습니다. 일몰이 멋진 탄도항입니다. 4년 만에 왔네요. 4년 전에는 겨울에 왔는데 지금은 8월 달에 한여름에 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누에섬, 누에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멋있는 경치입니다. 저쪽에서는 해상 케이블이 보이고 풍력발전기 3대가 보이고 누에섬이 보입니다. 석양이 지기 바로 전입니다. 지금 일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만 지나면은 완전히 일몰이 될 것 같습니다. 멋있는 경치네요. 많은 사람들이 일몰을 보러 왔네요.